광주 민주항쟁과 관련해서 북한군 1개 대대가 들어왔고 광주시청을 점령한 것은 시민군이 아니고 북에서 내려온 게릴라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른바 탈북자, 북한군 특수부대 출신의 탈북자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통해서 임천용이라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방송에서 이걸 내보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일단 당은 오늘 방송통신위원회에 이와 관련된 심의를 요청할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방송법 제5조 2항을 보면 방송은 국민의 화합과 조화로운 국가의 발전 및 민주적 여론 형성에 이바지하여야 하며 지역 간, 세대 간, 계층 간, 성별 간의 갈등을 조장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심의와 관련된 심의 규정 33조 심의 규정의 제2항의 각 호 중에서 4호 공중도덕과 사회윤리에 관한 사항, 9호 보도논평의 공정성, 공공성에 대한 사항과 관련해서 충분히 심의 대상이 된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송심의에 대한 규정의 제5조 심의의 기본 원칙을 보면 해석 적용할 때 사회 통념을 존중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5.18 광주 민주항쟁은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이름을 걸고 국가적으로 기념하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TV조선이 이런 어이없는 방송을 내보내고 방송으로서의 무책임한 자세를 보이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는 당연히 우리 사회의 지탄을 받아야 할 것이고 해당 기관으로부터 제재가 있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오후에 민주당의 미방위 소속 위원들이 방송통신위원회를 방문하여 이런 심의를 요청할 예정에 있습니다. 민주당은 광주민주항쟁의 숭고한 뜻을 의도적으로 훼손하는 이번 행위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뒤흔드는 용납할 수 없는 체제 도전 행위로 규정합니다. 또 방송 기능의 정상화와 국가기강 확립 차원에서 강력하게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국가적으로 기념하는 민주항쟁에 대한 부정과 정신훼손 행위는 마치 3.1운동 정신을 부정하고 임시정부의 독립운동 노력을 부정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국가 정체성에 대한 중대한 도전 행위이며 범죄 행위입니다. 용납하지 않겠습니다.